안녕하세요. 강원도 평창 올림픽 시장입니다. 이천십팔 년 동계올림픽이 열렸던 강원도 평창에 있는 전통시장으로 상설 재래시장과 오일과 십일의 장이 서는 평창 오일장이 있는 시장입니다. 이날이 장날은 아니어도 추석 이틀 전이라서 사람들로 북적이고요. 어, 물건들이 있을 건 다 있는 재래시장입니다. 시골장이라서요. 아, 각종 농기구들이 다 있고, 아, 마치 고향에 온 것 같은 어린 시절이 생각나는 그런 물건들이 가득합니다. 농사 지으신 농산물을 가지고 나와서 판매하고 계십니다. 평창올림픽시장은 메밀전이 맛있기로 유명합니다.
옛날에도 여기서 먹었지?
음, 요 집이야. 요 집에서 먹었어. 메밀전.
어, 왜? 아,
다 나오기 전에 너무 바빠서 죄송해요.
아, 그래도 옛날에 막 손도 또 찾아왔는데.
그러게요. 죄송해요. 한 삼십, 한 시간 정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한 시간. 포장만. 오늘은 예.
그럼 이거 붙이는 거 예약된 것들이에요?
네. 예약하고,
그럼 이 동네가 다 그럴 거 아니야?
맞아요. 예. 예약하고 한 시간 있다 오시면
아, 네, 그래요? 아, 여기 먹으러 왔는데. 여기 예약, 예약을 해놓고 여기 오늘 장날도 아닌데 명절이라서 이런가 봐. 이게, 이게 무슨 떡이에요?
이거 찹쌀떡이요.
찹쌀떡?
명절 전이라서 장 보러 오신 분들도 있고요. 연휴가 길어서 관광객 분들도 계시고, 어, 추석 전이라서 장날은 아니어도 많은 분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지금 먹을 수 있나요? 먹을 수 있나요?
여기 전집들이 여러 곳 있지만 어느 집이나 다 즉석에서 먹을 수는 없고 예약을 하고 네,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시장을 잠시 둘러봅니다. 아, 골뱅이도 있네요. 아, 그리고 전집들마다 모두들 손길이 무척 바쁘십니다.
이거 사가지고 가서 먹어도 되는 거 아닌가? 여기서 먹을 순 없어도?
여기서 갖고 와서 먹으면 되지.
아니, 물어봐야지. 이거 포장 판매가 되는 건지.
탈음식이랑
그거 하나 얼마예요?
그거 한 팩이 만 원이야.
요쪽에 있는 이건 얼마씩이에요?
그것도 다 만 원.
만 원이에요?
각종 전은 한 팩에 만 원이고요. 메밀전은 두 장에 삼천 원, 수수부꾸미는 한 팩에 육천 원입니다. 메밀전을 부치는 손길이 아주 바쁘십니다.
포장.
지금 포장 안 돼요.
아, 안 돼요?
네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주문해야 돼요?
주문해놓고 이따 오셔요.
어느 정도 기다려야 돼요?
양이 얼마나 되는데요?
아, 여기서 메밀전을 포장하기로 했고요. 저는 메밀전을 만드시는 동안 점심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즉석에서 부쳐주는 메밀전 먹기를 포기하고 메밀막국수와 감자 옹심이를 점심으로 먹습니다. 평창올림픽시장에서 먹는 메밀막국수와 옹심이 칼국수도 아주 맛있습니다. 시원한 막국수와 따뜻한 옹심이 칼국수를 먹고 아, 포장을 부탁했던 메밀전을 들고 네, 이제 시장을 나옵니다. 여전히 메밀전 부치시는 손길들이 무척 바쁘십니다. 요즘 평창에서는 백일홍 축제가 열리고 있는데요. 백일홍 축제를 보러 가다가 점심을 먹기 위해서 평창올림픽시장에 들렸습니다. 점심을 먹고 메밀부침을 포장해서 들고 올림픽시장 방문을 마칩니다. 평창올림픽시장 상설 재래시장의 나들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